이제 여기 핸드피스고 요거에 장착하는 이제 팁이 깊이에 따라서 이렇게 종류가 다른데 9, 6 요 두 가지는 바디에 주로 쓰는 깊이 들어가는 팁이고, 요 세 가지는 이제 주로 얕게 들어가서 얼굴이나 아니면 바디 피부의 tightening이나 좀 탄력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요 세 가지를 주로 쓰게 되세요. 그래서 6mm나 9mm, 요 9라고 써 있는 거랑 6 같은 경우는 복부, 옆구리, 등살, 팔뚝, 허벅지, 종아리 모든 바디 부위에서 지방의 두께를 줄이고 피하 지방을 조금 날씬하게 만드는 이런 애들을 쓸 때 이 두 가지를 주로 사용하게 되고, 좀 지방이 많으신 분들은 조금 더 깊은 거, 좀 지방이 적으신 분들은 좀 얕은 거, 이제 이런 거 위주로 쓰시게 돼요. 그래서 아주 마르셨거나 아니면은 피부 탄력을 위주로 한다 이런 분들은 이제 얼굴에 쓰시는 용 위주로 들어가시게 되거든요. 제일 많이 쓰는 게 요 MFE라고 써있는 요걸 가장 많이 쓰게 되세요. 이마, 눈가, 목, 피부 가장 표면의 tightening과 콜라겐 생성, 콜라겐 기둥을 만들어내는 게 요걸 가장 많이 쓰시게 되고, 이제 얘네들은 이중 턱 라인, 처진 곳 이런 데 주로 많이 쓰시게 되는 팁들이에요. 이제 바디 쓰실 때도 이런 식으로 혼합해서 같이 쓰실 수가 있죠. 얘네가 처음에 원래 만들어진 건 SMAS라는 근막층을 자극해서 거기서부터 직접 초음파 에너지를 줘서 콜라겐 기둥을 만드는 건데, 이제 그 부가적인 효과가 지방을 약간 응축시키고 피부 자체를 탄력 있게 만드는 즉각적인 tightening 효과도 같이 주게 되면서 보통 믹스해서 많이 사용하시게 되거든요. 그래서 뭐 한 가지를 300샷씩 쓰고 이런 게 아니고 뭐 얘 조금 쓰고 이거 조금 쓰고 여기 어떤 부위에 이걸로 100샷, 100샷 먼저 써서 사이즈를 줄이고, 그 다음에 피부 표면 탄력을 위해서 3mm나 아니면 2mm나 이런 것들을 믹스해서 100샷, 100샷 정도 추가돼서 쓰신다. 이렇게 믹스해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런 거는 정말 일어나서는 안 될 일이고 그러지도 않겠지만, 사실 얼굴에는 이렇게 쓰는 요 얕은 것들을 쓰는 이유가 있어요. 이제 얼굴 피부는 피부 자체가 얇기도 하지만 피하 지방층 자체가 얇고 얼굴은 근육이 피부에 굉장히 가까이 붙어 있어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MAS라는 근막을 자극하게 되는데, 이제 보통 피부에 평균적으로 SMAS라는 근막이 4.5mm 아니면 3mm 요 정도에 있다고 평균이 많이 내려져 있기 때문에 이제 팁 자체가 4.5mm, 3mm가 가장 많이 쓰게 됐고, 처음에 개발된 것도 요 두 가지가 개발된 거거든요. 그래서 평균적인 SMAS의 깊이가 요거예요. 근데 이거보다 피부가 두꺼운 부분은 당연히 이런 걸 쓰셔도 되지만 정상적인 얼굴 피부 같은 데는 이런 걸 쓰면 신경이나 근육의 손상을 일으킬 수가 있어요. 또 너무 크게 볼꺼짐이 일어나거나 피하 지방이 너무 많이 coagulation 돼서 얼굴 볼살이 꺼져 보이고 해골처럼 보인다. 이런 부작용을 낳을 수 있는 게 이제 적절한 피부층의 깊이를 선택해서 쓰지 않고 너무 깊은 걸 쓰거나 너무 과한 에너지를 주거나 아니면 샷수가 너무 많이 들어가거나 이제 이러면 그런 일이 생기실 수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 깊이에 따라 이제 부위에 따라 눈가 같이 얇은 데는 조금 얕은 거, 그리고 V라인이나 심부볼 같은 데는 3mm나 4.5mm 이중턱 이런 데 쓰시고, 이제 이런 것들은 얼굴에 쓰시기는 굉장히 힘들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얼굴 같은 경우는 이제 요렇게 깊은 거, 피부 얇은 데다 이런 거 쓰면은 얼굴 꺼지거나 지방이 너무 많이 없어지거나 아니면 또 과한 에너지가 들어가는 경우, 에너지를 너무 높게 쓴다거나 샷수가 너무 많이 들어간다거나 이런 경우에는 얼굴이 해골처럼 변하고 안 예쁜 얼굴의 결과를 나타내실 수 있어요. 그래서 조금 적절한 걸 쓰시는 게 제일 좋아요.